구원받은 로스락시온. 이번 게임 동안 내가 은빛 성기사단 신병을 소환한 후에, 오, 근데 악마네요? 악마인데 구원받았다 뭐 이런 거야? 괜찮네, 괜찮네. 엄청 좋은데? 영웅 능력을 기반으로 굴러가는 이유가 필드에 내 하수인을 하나라도 남겨야지 거기다 버프를 바르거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5코 5 세긴 해. 근데 뭐 그냥 그래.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카드의 스탯을 잘못 알고 있어요. 이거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5코 5는 별로입니다. 여러분, 2코의 표준 스탯이 얼마나 생각하세요? 2코 표준 스탯은 33입니다. 33. 좋은 효과를 끼고 32나 23을 쓰는 거야. 민물하고 늪지랍터 안 쓰잖아요, 여러분. 5코 55는 좋지가 않아. 5코 55는 효과가 달려야 좋은 거예요. 근데 효과가 좋다. 그래서 이 카드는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해야 돼. 3코 표준 스탯은요, 44예요. 근데 34나 43 카드 중에 효과가 좋은 걸 쓰는 거야. 능력이 없는데 정규전에서 쓰일 정도가 되려면은 3코 44가 돼야 된다고. 능력 없는데 쓰일 정도면. 무슨 말인지 알죠? 그리고 종족값은 스탯 1만큼 절대 안 돼. 통통한 새끼용 안 쓰잖아요. 그래서 종족값은 0.5 정도야. 쉽게 말해서 민물악어는 2코보다 구려. 스탯을 평가하실 때 5코 5면 좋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효과를 봐야 되고, 5코 5면 그냥 나쁘지 않네 이 정도 돼야지 이제 정규전의 파워 밸런스를 따라갈 수 있어. 투기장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정규전은 파워 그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스탯은요, 메타 따라갑니다. 무슨 뜻이냐? 2체력 메타, 3체력 메타, 4체력 메타가 달라요. 메타에서 자주 쓰이는 광역기라던가 요런 거 기준으로 따라가. 지금 메타는 3데미지를 정말 너무 쉽게 줄 수 있는 메타야. 비술사, 영혼절단, 회계, 성스러운 일격, 3데미지를 줄 수 있는 수단이 너무 많아요. 그쵸? 내가 하수인을 냈을 때, 초반에 냈을 때 4체력이 아니라면 살아남는다 보기 어려워. 근데 지금 4체력 중에 좋은 하수인 뭐가 있나요? 2코, 3코 중에? 없어요. 그나마 그 마귀? 지옥아귀, 그 사냥꾼 지옥아귀 걔 빼고는, 하나르? 이런 거 빼고는 초반에 낼 수 있는 4체력이 전무해. 요런 것도 판단 기준이 된다. 만약에 메타에 비술사, 회계 이런 카드가 없잖아요? 그러면 3체력 메타야. 무슨 말인지 알죠? 옛날에 그런 시기도 있었어요. 광역기라던가 이런 게 다 2뎀이라서 3체력이 가치가 있었던 시기가 있었어. 그때는 3체력만 돼도 와 정말 좋다. 왜냐면은 2뎀으로 못 잘라. 뭐 기습, 뭐 신성화 이런 걸로 못 잘라. 그러니까 이런 것도 판단 기준이 됩니다. 근데 5체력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좋아요. 그냥 한 번에 정리가 안 된다 봐야 돼. 5체력은. 제가 그 김정수 카드 공개한 거 혹평한 이유도 그 이유야. 왜? 지금 메타에 3체력 광역기가 너무 많아요. 3체력짜리 정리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그 카드로 3-3을 해봐야 옛날에 비슷한 효과를 가진 그 친구랑 달라. 팔도레이랑 달라. 왜? 팔도레이는 4체력이었고 그 3체력은 너무 쉽게 정리가 된다. 구원받은 로스락시온 너무 좋습니다. 뭐 야생 홀수 기사 이런 거는 생각할 필요도 없는 게 카드가 그냥 너무 좋고, 지금 그냥 가장 성기사에서 인기 있는 아키타입인 디펜 기사를 생각을 해봐도 기본적으로 신병들 자체가 첨보를 가진다는 게 정말 하수인이 단 하나라도 필드에 남아있을 확률이 높아져요. 그쵸? 단 하나의 하수인이 스노우볼을 만들어요. 기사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좋은 카드 같아요. 정말 좋은 카드. 좀 과장 보태서 모든 기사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왜냐면 공중 강습 같은 카드도 있죠. 요번에 새로 나오는 신병 소환하는 카드도 있죠. 기사가 정말 티어가 오를 것 같은데 지금도 상당히 좋은데 얘는 봤는데 일단 혼돈의 덱, 내 덱에 있는 모든 하수인들의 비용과 공격력을 바꿉니다. 근데 이거는 가장 흡사한 카드를 찾으라고 굳이 얘기를 하자면은 루나의 휴대용 우주가 가장 그나마 의미가 있죠. 그리고 공격력을 바꾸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다 봐야 돼, 별로. 왜냐면 어차피 스탯발로 싸우는 그런 덱, 이거 초반에 힘을 주는 덱은 이거를 안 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요걸 쓴다는 거는 덱의 하수인들을 무거운 걸 넣겠지 가벼운 걸 위주로 넣진 않을 거란 말이야. 손해를 보진 않을 거란 말이야. 말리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뭔가 다른 식으로 게임을 하겠죠? 아, 비용과 공격력을 바꾸는 거야? 쉣. 아, 맞네요? 너무 좋잖아. 그러면 너무 좋은데? 미쳤다. 요거 쓸 수 있는 턴만 벌 수 있다면 너무 좋아요. 무거워서 문제. 근데 그 무거운 거 감안할 만해. 그쵸? 웬만한 것들 다 좋아지고 뭐 단적인 예로 말리고스, 자락소스 이런 거 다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6코를 내서 당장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는 사실 그거에 따라 오는 보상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할만해.
말리 4코 12분의 9 쓰냐?
무조건 쓰죠. 너무 좋죠. 그리고 공격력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코스트 줄이는 게 중요한 거지.
근데 말리 흑마 말고 쓸 덱 없어 보이긴 함.
당장은 그렇죠. 당장은 그런데 제가 솔직히 이 카드를 고평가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왜냐면은 제가 이것도 약간 여담인데 메타의 방향이라는 게 있어요. 1년에 확장팩이 3번 나오잖아요. 우선 한 번 카드가 야생으로 간 다음에 첫 번째 확장팩 때는 주로 필드 싸움이 나와요. 주로 필드 싸움 위주로 나와요. 홀수, 뭐 짝수기사 이런 거. 첫 확장팩 때는 필드 싸움 위주야. 뭐 예시가 여러 가지 있지만 운고로 때 필드 싸움 위주였어요. 마녀숲 때 필드 싸움 위주였어요. 그리고 당장 아웃랜드 때도 필드 싸움 위주였어요. 경로전사, 하렌 양꾼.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야, 내 말은. 그런 성향이 있다는 거고, 두 번째 확팩이 돼서 컨트롤 덱 위주가 될 때가 굉장히 많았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 지금 이런 거야. 스칼로맨스 메타는 어그로 덱이 설 자리가 없어요. 왜냐면은 1, 2, 3코를 아무리 센 거를 내도 너무 정리를 잘해. 비술사 칼춤, 그리고 막 사제도 뺏어가고 약간 요런 느낌이야. 드루이드 상대가 1, 2, 3 해도 내가 약 먹고 더 빨리 야수 동반자 쓰면 필드 다 날라가. 그냥 한 번에 트레샤돈으로 한 번에 히드라 공격해가지고 다 날라가. 막 이런 식이야. 돌량 하렌량은 필드를 잡는 덱이 아닙니다. 최소한만 필드 잡고 명치를 가는 덱이에요. 걔네는 필드를 꽉 잡아서 이기는 덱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컨트롤 위주야, 두 번째 확장팩은. 세 번째 확장팩은 뭐냐? 콤보 덱이에요. 콤보 덱. 왜 콤보 덱인지 알아? 컨트롤 위주로 게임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어그로 덱이 없고 환경에 그런 컨트롤 덱을 이길 수 있는 콤보 덱이 나온다. 큐브 흑마, 58사제 같은 거, 58사제 전에도 두 번째 확장팩 때 나왔지만 전성기는 세 번째 확장팩 때 왔고, 요런 덱들 위주로 된다. 그러니까 지금 메타가 좀 있으면 보다 컨트롤 위주가 될 거다, 어그로 덱보다. 그리고 그걸 이기는 콤보 덱 위주가 될 거다. 그래서 요 카드가 가치가 있다. 왜? 혼돈의 덱 쓰기 전에 맞아 죽으면 어떡해요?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지금 메타가 맞아 죽일 만한 덱이 별로 없어요. 물론 더 생길 수도 있지, 다음 확장팩 때. 근데 뭐 끽해봐야 지금 6턴까지 뭐해 덱들. 별로 그렇게 대단한 거 안 해, 서로.
악사도요 6턴 킬 안 나와요. 악사도 6턴 킬 안 나와. 6턴에 해골 봐야 돼.
라스타칸 때 두억신 이수사, 발라당 사제, 메카툰 전사, 메카툰 흑마, 신격기사 콤보 덱들 몇십 개가 자강두천하던 신메타가 기억나네요.
그러니까 라스타칸도 그런 예시 중에 하나인데, 콤보 덱 메타가 되는 예시 중에 하나인데, 라스타칸의 문제는 뭐냐면 콤보 덱들이 병신 같아. 그냥 내가 생각하는 좋은 콤보 덱은 예를 들면은 카라잔 때 말리두루 같은 거, 비전거인 줄여서 낼 수도 있고 주문 아껴서 말리고스랑 쓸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손님 전사도 약간 그러니까 필드 최소한의 그런 상호작용이 있으면서도 콤보를 쓰는 거고, 라스타칸 때 콤보 덱들은 병신 덱들이야. 그냥 밑도 끝도 없어. 그냥 걔네는 상호작용 없어. 그냥 하스스톤 세계에서 제일 권위 있는 대회 하는데 서로 어떤 느낌이냐면 서부의 총잡이처럼 이렇게 총 잡고 있다가 한 발 쏘면 먼저 쏜 애가 이기는 거야. 그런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초반에 투닥투닥 하면서 누가 더 이득을 보내 이런 게 아니고, 어? 너가 콤보 먼저 완성했어? 그럼 죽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야. 최소한 그 콤보 덱을 하기 위해서 선결 조건 같은 게 있어야 되니까 좋은 콤보 덱은 큐브 흑마 같은 게 좋은 콤보 덱이야. 왜냐면은 상대가 요런 플레이 할 수 있으면은 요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최소한 하잖아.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 큐브 흑마는 사람을 한 턴 만에 죽이진 않아요. 그 콤보를 통해서 내가 유리함을 가져가는 거지. 콤보 메타가 될 건데 이 카드가 비용과 공격력을 바꾸는 효과대로라면 대부분의 콤보용 카드들이 좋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를 쓸 것 같다. 그리고 지금 메타를 봤을 때는 이 혼돈의 덱을 쓰기 전에 나를 때려서 죽일 만한 덱들이 별로 없다. 그 이유는 지금 유행하는 덱들은 그런 어그로 덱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 덱들이 많기 때문에.
아, 큐브 흑마대 하드로녹스 드로 자강두천하던 마녀 순메타님 그립습니다.
<laughs>
유유유.
발드리스 펠고지 4코스트 4드로우 패 12장 됩니다. 뭐 이런 것도 가능해. 은근 많아 그런 쓸만한 카드들이. 이 카드는 흑마 퀘스트 엿먹이는 카드야. 뭐하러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보니? 그냥 혼돈의 덱 한 장 쓰면은 다 좋아지는데 덱에 있는 게. 야, 파격적인 카드 많이 나온다. 나 어제나 그저껜가는 좀 실망스러웠는데 좋은 카드 많네요. 물론 감안하세요. 운빨입니다. 여러분의 실력으로 첫 패 뽑아야 됩니다. 루나의 휴대용 우주랑 똑같아요. 기상천외한 자이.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카드를 복사합니다. 굉장히 별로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일단 단순히 보면은 근데 조금 내가 원하는 거를 복사할 수는 없잖아, 그쵸? 조금 효과 활용하기 어려워 보이는데 이것도 명백한 콤보 덱을 해야겠다. 지금 스타일의 파편 악사에 어울리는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파편 악사는 시동이 좀 늦게 걸리는 덱이지만 한 번 시동이 걸리면 상대를 빨리 패 죽일 수 있는 그런 덱인데, 요거는 파편 악사가 아니고 그 채팅창에 올라왔던 것처럼 뭐 크툰을 쓰거나 뭔가 기상천외한 방법을 쓰라고 하는 카드같이 지금 파편 악사의 스타일에 시동을 걸어주는 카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방식을 취하는 게 낫지. 물론 지금 메타는 스탯 좀 손해보는 하수인 낸다고 지는 메타는 아닙니다. 어차피 서로 초반에 좀 excuse 하고 가는 메타라서 5-3짜리를 낸다고 엄청 손해는 아니에요. 솔직히 뭐 스탯이 뭐 엄청 중요하진 않아. 근데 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덱이 지금의 파편악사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고평가는 못할 건데 정말 이 이름 그대로 기상천외한 뭔가 새로운 빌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사도 솔직히 할 거 없어. 5턴까지는. 기사 뭐해? 사레트 사자나 내겠지 그냥. 기사가 유일하게 초반에 세게 갈 수 있는 거 알도르 수행원 내고 거기다 아달 발라가지고 때리는 건데 그거 말고 뭐가 있어요? 그냥 지금 메타 하는 거 하나도 없다니까 5턴까지 다들. 대체 5턴까지 센 플레이가 뭐가 있어? 없어요 그냥. 양꾼이 그나마 세긴 한데 그래도 엄청 센 것도 아니야. 이 친구는 지금 덱에 너무 안 어울리고 뭔가 연계할 수 있는 새로운 덱을 봐야 될 텐데 뭐 아까 채팅에서 봤던 것처럼 뭐 크툰 정도라도 복사해야겠죠 솔직히. 근데 아직 모르겠다. 미친 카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실. 악사의 고민은 너무 좋은 카드가 많다는 거야. 이 카드가 좀 사람들이 개발자들 욕하지만 난 많이 참았다 생각해. 이거 영코로 안 낸 게 나는 많이 참았다 생각해. 옛날 같았으면 영코로 냈을 것 같아. 누가 봐도 얘는 처음에 영코로 만들었다가 야 이건 너무 선 넘는다 하고서 바꿨어. 지금 개발자들은 영코를 되게 주의 깊게 보고 있어요. 너프도 많이 했고 뭐 도적 갈라크론드나 켈타스 같은 거 너프했잖아. 그러니까 영코가 위험하니까 메타에서 영코 55가 아니었을까? 1코 66으로 바꾼 거지. 이샤라즈는 뭐냐고? 고대신 정도면은 그 정도로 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 아닐까요? 위대한 여제 셰크자라. 최대 2드로우. 덱에서 카드를 발견해요. 3개가 뜨죠? 예를 들어 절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절개를 2장 다 뽑아. 덱에 2장 있으면 이런 식이야. 팔도레이 같은 거 넣고 쓸 수도 있죠. 도적은 요런 스탯 카드를 잘 안 쓰던데. 그냥 불길해. 이거 보면 6코 57 보면 그냥 불길해. 도적은 요런 스탯 카드를 쓴 거를 난 본 적이 없어. 무슨 갤리웍스 옛날에 막 토슐리 막 이딴 카드 그런 느낌? 딱 요거는 아까 기상천외한 자이급인 것 같아. 그러니까 활용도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솔직히 모르겠다. 쓸 덱이 없다. 근데 봐봐요. 요것도 콤보 덱 카드야. 기상천외한 자이도 콤보 덱 카드야. 다 콤보 덱을 만들려는 뭔가가 있어요. 그렇죠? 특별한 그런 메커니즘을 활용해서 독특한 그런 콤보 덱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느낌이죠. 6957도 그렇게 막 좋은 스탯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파워 인플레이션 항상 생각하세요. 6코 표준이 77이라니까? 혹은 그 이상이야. 더 좋아야 돼. 왜냐면 6코쯤 되는 카드들은 대부분 게임의 향방을 결정할 수 있는 정도의 카드가 돼야 돼. 이것도 나 처음 본다. 사교도 창조술사. 내전장에 비밀이 있으면 이 하수인을 복사하여 소환합니다. 3코에 비밀 걸고 이거 내라는 건가? 안 쓸 것 같아. 절대. 절대 안 쓸 것 같아. 여러분, 요런 거 평가할 때 4코 88이라 하지 마세요. 48이 맞아, 48. 왠지 알아? 공격력을 더해서 뭐해? 이건 4코 88이 아니야. 이게 4코 88이면은 8체력짜리 잡고 살아요? 왜 그렇게 더하는 거야? 44랑 88은요, 4배의 차이가 있어요. value가. 44의 2배는 48이야. 혹은 84나. 근데 84보단 48이 낫죠? 이거 물리적으로 그냥 산수를 해서 더하지 말아요. 공격력을. 법사가 이런 걸 써야 될까? 이게 좋으려면 옛날처럼 그거 해야겠네. 1턴에 지룡 내고 2턴에 비전술사 내고 3턴에 키린토 내고 비밀 걸고 4턴에 이거 내야겠네. 그쵸? 그 정도 돼야겠죠. 그런 덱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필드가 중요한. 4턴에 이거 나가면 겁나 세냐고요? 아니요. 겁나 안 센데? 내 상대는 수습생 내고 서리광선 2개 뿌리고 주문 2개 더 쓴 다음에 회오리 쓰고 거기서 주문 나온 거 1코짜리 우연히 2개 더 나와서 2개 더 쓰겠지. 얘를 쓰려면은 굉장히 초반 컨셉이 나와야 되고, 근데 굉장히 초반 컨셉이 나오기에 지금 메타가 안 좋다. 아까 말했던 그 이유 때문에. 얘를 내려면은 1, 2, 3이 좋아야 되는 거야. 근데 그런 컨셉이 지금 좀 힘들다. 진짜 최소한 키린토 내고 비밀 걸어야지 이게 좋아지는데 그냥 달랑 비밀 걸고 이걸 내기에는 너무 약하다. 그래서 안 쓸 것 같다. 4코 5면은 좀 세다. 이거 좋아요. 엄청 좋아요. 법사는 피해를 입지 않을 확률이 높아. 이거랑 사사복사 쓰라고요? 이거랑 사사복사는 전혀 안 맞아. 컨셉이. 얘는 발동이 돼야 좋은 거고요. 사사복사는 발동이 안 되는 비밀을 걸고 그걸 내야 되는데 너무 벌써 안 맞죠? 앞뒤가 안 맞죠? 그렇잖아. 얘는 발동이 돼야지 이득인데 사사복사를 내서 얻는 포인트가 없다는 거야. 단순히 그 스탯발로 밀고 가기에는 그 정도 스탯발 가지고 얻는 그게 없다는 거죠. 실질적인 이득이. 그게 실질적인 이득이 되려면은 1코에도 센 거 내고 2코에도 센 거 내고 3코에 키린토 내면서 비밀 걸고 4코에 그걸 내야지 센 거지. 근데 이 카드 자체는 좋지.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피해를 안 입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 빙결이란 수단이 있잖아요. 법사는. 그러니까 좀 더 수월하다, 발동시키기가. 물론 이제 드루이드, 도적, 악사같이 본체에서 때릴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걔네도 사실상 때리기가 어렵지. 상황에 따라서. 언젠가는 발동이 된다 봐야 돼. 이건 모든 법사 덱이 다 쓸 수도 있어요. 카드 한 장으로 세 장을 뽑는다는 것 자체가 좋다는 거죠. 제 말은. 타이밍 조절 못한다고요? 그렇긴 해. 그게 단점이긴 해요. 근데 매치업에 따라서 그 타이밍을 조절하기 쉬울 수도 있어요. 겁나 세긴 하다, 카드가. 옛날에 이런 거 나왔으면 난리 났겠다. 여러분, 이런 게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쓸지 안 쓸지를 떠나서 스탯에 대해서 여러분 착각하는 거. 요 녀석 악격이 3만화인데 지 본체가 4-3이야. 사기죠. 근데요, 정규는요 다 이 정도 카드밖에 없어요. 옛날에 제가 생각했던 건데 카드 코스트 계산도요, 우리는 1, 2, 3, 4마나 딱 떨어지지만 사실 카드의 value는 자연수로 딱 떨어지지 않아. 무슨 뜻이냐면 보호막 쓴 꼬마 로봇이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는 2마나는 솔직히 아니야. 절대 아니야. 3마나도 절대 아니야. 얼마야 그러면? 점 얼마 되겠죠? 2.6, 7? 이 정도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판단해야 돼. 그니까 2마나에서 사귄 거야. 이 카드 value를 평가해봅시다. 여러분, 악격이요 3마나짜리 카드인가요? 아니라고 보는데 나는? <laughs> 악격은요 한 2. 몇 마나? 2.3? 2.4? 뭐 이 정도 될 것 같아. 악격은 3마나짜리는 절대 아니야. 근데 요 녀석은 기본 스탯 자체가 2마나 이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의 실제 value는 5마나 정도 된다고 봐야 돼. 그니까 좋은 거예요. 악의 일격? 너무 구리다. 요런 카드를 가끔 내. 어떤 카드냐면요, 너네 암살이 5코인데 안 쓰잖아. 이렇게 해주면 쓸 거야? 명백히 암살보다 상위 호환이에요. 이렇게 하면 쓸 거야? 안 써. 이 정도로 안 써.
크툰으로 쓰면 1코라고요? 1코로 뭐 죽일 건데요? 크툰에서 나온 암살로 죽여 그냥. 덱에 슬롯이 아깝다. 말체 집어넣으면 0코 아니냐고요? 그쵸? 근데 말체가 가진 가치 자체가 없기 때문에 악, 의, 의, 일격을 쓰기 위해 말체자를 낸다. 그러면은 말체자를 넣으면은 얘가 0코야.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은 그럼 말체자르는 몇 코야? 말체자를 내 덱에 넣는 거에 대한 어떤 그걸로 얻을 수 있는 이득 뭐가 있을까요? 어? 뭐랑 같이 쓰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 뭐는 어떻게 할 건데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크툰 덱에 쓴다? 뭐 그런 건 가능해. 크툰 도적을 한다 가능해. 근데 크툰과 도적은요, 내 생각에 좀 안 맞는 것 같아. 약간 배심 두둑한 애들이 써야지. 전사 같은 애들이 써야 되지 않을까? 요 카드가 5코 5, 5인데 내 덱에 없는 카드 하나당 비용이 1 감소한다. 하수인이다. 그럼 쓰지. 근데 수동적인 주문이잖아. 주문들은 또 value 평가하기 힘든 게 그 수동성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슨 뜻이냐면은 이거 코스트 줄여서 1코나 2코 정도로 쓰면 엄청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좋은 거 맞는데 요게 좋으려면은 더 상황이 더 받쳐줘야 돼. 암살꽃 같은 게 좋은 이유는 내가 뭔가 내면서 죽인다는 게 좋은 거야. 카드 한 장인데 카드 한 장이 여러 개를 할수록 좋아요. 근데 얘는 그냥 잡기만 하는 거잖아. 코스트 줄이는 건 물론 좋은데 잡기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효과가 훨씬 좀 덜 하죠, 사실. 괜찮은데 더 좋은 카드가 더 많아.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고 방송 진행할게요.